유월 십팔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자가 삶을 지킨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어제 본문의 마지막인 십사 절을 오늘 본문과 함께 묵상합니다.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 그러니까 공수표를 날리는 자를 오늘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모양이 화려할지는 몰라도 실상은 아무것도 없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이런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된 소낙비가 있는 구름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오래 참음으로 드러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는 것인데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기까지 합니다. 상대방의 노여움 혹은 그 적대감까지도 결국은 사그라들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참음이 중요한 것인데 이것은 욕심 없는 사랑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꿀을 보면 정신 차리지 못할 정도로 독식하기에 급급합니다. 전투를 마다하지 않아요. 하지만 믿는 우리에게 잠언 기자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고 권고하는데 필요한 만큼만 취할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때문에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고도 권면하는 것인데요. 우리는 나도 모르게 비교하면서 죄를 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게 되는데요. 결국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이웃에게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의 역할을 할 뿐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역할을 하게 되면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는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아는 자는 절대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지 않습니다. 배고파하는 원수에게 음식을 먹이고요, 목말라하는 원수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한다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상황과 여건 무엇보다 내 마음을 아시고 친히 갚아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을 그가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 은혜는 나의 회복도 있지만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그 원수에 대한 회복도 있게 하시는데 핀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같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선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이 깨달아져서 그에게 회개의 시작이 있게 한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 그에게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언 땅과 같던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녹아지게 되어지는 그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나로 말미암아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기쁨에 찬물을 끼얹으려는 수많은 시도가 있음을 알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데요. 바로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임을 오늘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은밀하게 악한 말로 비난하고 헐뜯는 것을 말해요. 이것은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킬 뿐입니다. 이 말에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잠언 기자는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음을 말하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깨끗하여짐이 다시 더럽혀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로 물들이려 하는 죄의 유혹을 멀리해야 하는 것인데 이것을 위해 마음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내 힘만으로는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권면하는 것인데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렇게 성령의 권능으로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작은 유혹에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나약하고도 죄된 인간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우리의 하나님뿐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내신 예수님을 소유함으로 또 보혜사 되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오늘도 내 마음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자가 집을 지킬 수 있어요. 내 삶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켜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성읍, 나의 삶을 온전히 세워가는 여러분들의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